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한일톱텐쇼 53회 주간 베스트 송 주인공이 됐습니다. 25일 mbn 한일톱텐쇼 공식 계정에는 한일톱텐쇼 53회 주간 베스트 송 박서진 축하드립니다 라는 글이 게재됐습니다. 한일톱텐쇼 측은 다음 주 선정될 주간 베스트 송 후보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53회 베스트 송 후보에는 박서진 빗속의 여인, 조재즈 Lonely Night, 황가람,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성리님과 함께 별사랑 왔구나 왔어, 아키 19 순정, 최수호 영암아리랑 김다현 내가 왜 웁니까, 린앤드 조재즈 바다끝, 아키앤드인 개여울이 올랐습니다. 이중 팬들의 투표로 선정된 주간 베스트송은 박서진 빗속의 여인이었습니다. 지난 24일 방송된 한일톱텐쇼 54회는 알고 보니 쌍쌍파티 특집으로 꾸며졌습니다. 이날 방송에는 알고 보니 혼수상태, 방울자매, 현당 등이 출연했습니다. 54회 시청률은 전국 기준 5.5% 닐슨 코리아를 기록했습니다. 한일톱텐쇼 측은 역대급 라인업의 주간 베스트송 후보 가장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라며 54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를 공개했습니다. 54회 베스트송 후보에는 전유진 and 방울자매 서울의 아가씨, 린앤드환희 3호, 진해성 and 김다현 내게도 사랑이, 에녹 and 아키 대전역 브루스, 김다현 아버지의 바다, 마이진 무뚝뚝, 김태웅 꽃길 인생, 전유진, 인생아 고마웠다, 마이진 and 손태진 복덩이, 방울자매 살타령, 손태진 남은 것은 당신뿐, 강문경 이래도 되는 건가요? 신성 껄껄껄이 올랐습니다. 이번 54회 베스트 후보에는 박서진 가수가 오르지 못했습니다. 투표는 크레아 스튜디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한 아이디로 하루 3곡 투표가 가능합니다. 54회 주간 베스트 송 투표는 오는 30일까지 진행됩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